아니, 이게 원래 젖었던 건 아니고 책상에 물이 있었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열어볼게요. 요런 명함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나눔? 덤으로 온 것 같은 요런 종이들, 라벨 스티커 같은 것들 너무 예쁘다, 색감이. 그리고 제가 산 게 요 메모지랑 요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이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거든요. <laughs> 다 핑크색이죠. 다이어리는 B급 구매했는데 제 B급 뭐가 B급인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제가 쓰면 다 B급이 되기 때문에 <laughs> 구매를 했고요. 어, 이쁘다. 사이즈가 딱 원하던 사이즈고, 음, 먼슬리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클리가 있고, 그 다음에 먼슬리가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위클리가 나오고, 이런 디자인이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모눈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완전 백색 페이지, 그리고 끝에도 큰 디자인, 큰, 큰 뭐 없이 We want you to be happy every day 라고 써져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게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요. 음, 이거는 메모패드 구매를 했고, 같이 쓰면 참 색감이 예쁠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너무 예쁜 핑크색, 진짜 딱 베이비 핑크색 메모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갑자기 에이에스엠알 도전하고 싶어. 아, 이런 건 사각사각 연필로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연필이 없네요. 어차피 메모지는 많이 안 쓰니까. 그리고 이렇게 마테도 구매를 해봤고, 그래서 뜯어서 제가 쓰던 분홍색 마스킹 테이프가 단색 마트를 벌써 다 썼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새로 주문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거는 또 새로운 업체에서 배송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일단 지금 사는 데다가 핑크 마트 이거 원래 사고 싶었었던 거거든요. 약간 생크림 느낌이 나서 예쁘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되게 딸기, 딸기 우유 색깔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의외로 좀 더 인디한 느낌이 나서 그것 나름대로 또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만약에 하면은 이런 거를 이렇게 붙여서 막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예쁘죠? 빨리 꾸미고 싶다.
그리고 풀칠을 해줘야겠죠? 제가 사랑하는 바른의 풀테이프로 풀칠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백현이를 어디다 붙이면 좋을지 좀 아주 미세하게 조정 중입니다.
붙어버렸네.
사고가 발생했죠? 저는 아직 대보기만 하려 그랬는데 붙어버렸어요. 근데 뭐 다꾸 인생이 다 <laughs> 그런 거죠. 해탈하고 그냥 남은 부분을 깔끔하게 오려줍니다. 저 진짜 이때 되게 조심조심 오렸어요. 왜냐면 칼질 한번 잘못하면 표지가 잘리는 거잖아요. 지금 새로 산 건데. 네, 칼로 미처 안 잘린 부분은 가위로 깔끔하게 오려줬고요. 헉, 손에 또 뭐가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 찢어지게 하려고 엄청 조심조심 정리를 했고, 그리고 깔끔하게 칼로 싹 정리를 해줬습니다. 근데 또 풀칠이 안 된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따로 풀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예쁘다.
백현이만 붙였는데 벌써 완성된 느낌이죠?
느낌은 예쁘다. 이렇게 붙이는 건가? 모양만 지워주세요. 짠! 이렇게 <laughs> 완성이 됐고요. 사실 알파벳만 쓰고 과정을 못 찍어서 좀 죄송한 마음인데 영상이 안 찍히더라고요. 어... 귀엽죠? <laughs> 저는 이게 제일 포인트예요. 백현이 여기 새싹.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이렇게 두 개도 귀여울 것 같긴 하네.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음, 음, 음. 근데 이거 이파리 하나 있는 것도 다 나름으로 귀엽기는 해가지고.
아, 두 개 있는 것보다 하나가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두 개는 좀 너무 새싹 느낌보다는. 그래서 아, 예쁘다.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귀여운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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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그쵸? 나의 뉴 다이어리.